자, 봐보자 얘들아. 우리가 어떤 직선이 항상 지나는 점을 정점이라고 하거든. 그러니까 무조건 지나는 점을 정점이라고 하는데 그 정점을 구하는 게 우리가 이번에 기말고사 범위 내에서 되게 중요해. 꼭 지나는 점. 다른 건 몰라도 얘들아 꼭 지나가는 점을 우리가 구해보자 이 소리야. 알겠니? 그러니까 너희가 뭐 롯데월드 갔는데 시간이 없어. 놀이기구 몇 개밖에 못 타. 그럼 본인이 좋아하는 거 꼭 타야 되는 그 어떤 거점이 있을 거 아니야. 자이로드롭을 한번 타야 된다든지 아니면 신밧드의 모험이 제일 재밌지 않냐? 신밧드 모험 타봤니 얘들아? 그거 백십 이상 돼야 탄다. 그래서 나는 무서운 거를 되게 못 타. 보기와 다르게. 그래서 나는 별로 팔팔열차 미쳤냐 내가 그걸 왜 타고 있니? 바이킹도 안 타. 나는 범퍼카. 그 다음에 니네 날라라 접시 알아? 접시 타서 막 돌리면 막 돌아가는 거 알아? 내가 중삼 때 그거 돌려서 교회 동생 토하게 한 적 있다. 막 돌려가지고 얘들아 내리자마자 토하더라. 그래서 나는 예 <laughs> 이지랄 했는데 아무튼 간에 내가 뭐 말하고 있지? 아 그러니까 그게 중요한 건데 잘 봐봐. 니네가 어떤 직선을 바라봤어. y는 자, y는 얘들아 봐봐. y는 이엑스 더하기 k다라는 직선을 바라보잖아. 그러면 분명히 이 직선이 정확히 어떻게 생긴지는 우리가 몰라. 그래도 너희 머릿속에 기울기가 이라는 거에 대한 어떤 감각은 있잖아. 기울기가 이래. 너희가 좀 이따가 등산을 해야 되는데 그 산의 기울기가 이래. 그거 올라가 안 올라? 얘 봐봐. 기울기가 일인 게 사십오 도 아니니? 근데 기울기가 이면 얘들아 사십오 도보다 어때 더? 가파른 거지? 그럼 별로 올라갈 마음이 들어 안 들어? 꽤 가파르지. 머릿속에서 대충 어, 기울기가 이라는 어떤 느낌은 갖고 있잖아. 그러니까 너희가 이런 직선은 아, 다른 건 몰라도 기울기가 이니까 대충 이렇게 생겼겠구나 라는 어떤 정보를 우리가 알 수 있단 말이야. 이 말 이해되니? 너희가 중학교 때 이런 걸 배웠어. y는 엠엑스 더하기 일 이렇게 나오잖아. 엠엑스 더하기 일. 그럼 니네 여기 뒤에 있는 걸 y절편이라고 했단 말이야. 그러니까 니네가 요 직선의 기울기는 몰라도 y절편은 몇인 걸 알아. y절편 몇이니? 일이지. 그럼 y절편이 일이니까 내가 엑스와이 평면에다가 y절편 일인 것을 한번 영 콤마 일을 딱 이렇게 그게 되면 그냥 다른 건 몰라도 내가 이거 이 직선 파란색으로 그릴 거거든. 요 직선은 무조건 y절편이 영 콤마 일이니까 아, 기울기 모르지만 이런 식으로 그려지지 않겠니? 혹은 뭐 이렇게 그려질 수도 있고 뭐 이렇게 그려질 수도 있고 수많은 직선이 나오지만 수많은 직선이 나오니까 아까도 마찬가지야. 기울기가 이인 게 되게 많을 거야. 이거 망할? 기울기가 이인 게 뭐야? 다시 내 맘 알지 얘들아? 기울기가 이인 게 음, 봐봐 얘들아, 기울기가 이인 게 되게 많을 거 아니야 얘들아. 이 세상에 기울기가 이인 직선이 얼마나 많겠니?
맞니? 그러니까 봐봐. 이런 건 직선을 유일하게 결정하는 조건은 아니지만 너희가 기울기를 딱 받았을 때 아, 직선이 대충 이런 식으로 생겼겠구나. 혹은 오른쪽에 얘들아 y절편이 일이면 무조건 이 영 콤마 일은 지나면서 직선이 좀 회전하는 형태로 생겼겠구나. 뭔진 몰라도 얘는 지나겠구나. 이런 걸 알아주는 게 되게 중요한 거야. 그거의 고등학교 버전 첫 번째 문제가 뭐냐 하면, 고등학교 버전, 그러니까 뒤 위에 이제 나와 있는 문제들이거든. 너희한테 이런 직선을 줘. y는 엠엑스 플러스 이엠 더하기 삼. 딱 이렇게 그냥 줘버리게 되면 기울기 m 모르지? 모르지 얘들아. m값 모르지? y절편도 이엠 더하기 삼이니까 알아 몰라? m값에 따라 바뀔 거 아니야. 그러면 너희가 얘들아 이 직선은 어떻게 그냥 아무것도 모르는 직선이야. 기울기도 몰라 아직. 그 다음에 어, 뭘 지나는지도 아직 저 상태는 모른단 말이야. 아무런 정보가 우리한테 없는 것처럼 보여. 근데 얘를 너희가 변형을 해보시게 되면 y 마이너스 삼이 m으로 묶어주면 x 더하기 이 요런 식으로 써줄 수가 있는 거지. y 더, y 빼기 삼이 m에 x 플러스 이 요렇게 써줄 수 있는 거 맞아. 요런 식으로. 야, 그러면 니네 얘들아 요 직선을 보게 되면 어떠니? 분명히 얘들아 y 마이너스 와이 원이 m에 x 마이너스 엑스 원이라는 얘들아 어떤 직선의 방정식 공식과 똑같아지게 되는 거 보이니? 그럼 얘들아 여기 몇 콤마 몇이라는 직선이야 이게. 엑스 원 콤마 와이 원 지나는 직선이다라고 우리가 외우고 있어야 되지, 그치? 그럼 이걸 외우고 있, 이거 어제도 하지 않았니 얘들아? 얘를 외우고 있으면 이 직선이 아 얘가 마이너스 이 콤마 삼은 지나겠구나. 너희가 그걸 알아달라고. 항상 지나는 정점이 뭐가 되는 거야? 마이너스 이 콤마 몇이다? 삼이 지금 되는 상황이야. 이걸 알아달라고 너희한테 이야기하는 거야. 이 말 무슨 말인지 알겠니? 이 말. 그래서 일단은 너희가 오백칠십일 번은 아직 안 풀었는데 아 이런 것들이 있었는데 어, 요런 직선은 얘를 지난다는 어떤 정점을 구해야 되는구나. 그거의 두 번째 버전이 방금 배운 공식이면 그거에 관련된 문제가 지금 오백칠십일 번인 거야. 공식이 방금 배운 게 진짜 별게 아니라니까. 니네가 방금 배운 공식은 그냥 한 직선에다가 또 다른 직선이 있어 이렇게. 그냥 또 다른 직선에다가 얘들아 그냥 k 곱해서 더한 거야. 그냥 k 곱해서 더하는 공식이란 말이야. 그럼 잘 봐라 얘들아. 요 공식 꼬라지로 맞춰주기 위해서 자 k가 없는 애들 여기 몇 x? k가 없는 애들 몇 x? 삼 엑스 나오니? 그 다음에 여기 몇 y? 마이너스 이 와이 나와. 써볼게. 삼 엑스 마이너스 이 와이에다가 마이너스 육이라고 써주시면 얘는 k가 없는 애들만 내가 쭉 전개한 거지. 그 다음에 여기에다가 k가 있는 애들을 내가 k로 묶어버릴 거야. 이 몇 x야 여기가 얘들아? 케이엑스인 거 맞아? 그럼 k로 묶으면 여기 뭐 남아? 여기에 x만 남지. 그 다음에 너희가 여기서 케이와이니까 k로 묶어버리면 뭐만 남니 얘들아? k로 묶어버리면 누구만 남아? y만 남는 거 맞아? 그 다음에 여기서 너희가 마이너스 이 케이니까 k로 묶어버리면 누가 남아? 마이너스 이가 남는 거 맞아? 는 몇이 되는 거야? 는 영. 요렇게 되는 거야. 는 영.
맞아. 그러니까 얘를 이 공식을 아니까 요 상태로 변형을 하게 되면 너희는 분명히 얘들아 어떠니? 삼 엑스 마이너스 이 와이 마이너스 육은 영이라는 직선이 하나 있고, 그 다음에 여기서 x 더하기 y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는 영이라는 두 직선에 얘들아 뭘 구하는 거야? 교점을 지난다고. 이 두 직선의 교점을 지날 거라고. 누가? 얘가. 요 검정색 직선이 얘들아. 여기 나온 요 직선이 요 직선이 얘들아 지금 이 두 직선의 교점을 지날 거니까 니네가 여기서 얘들아 뭐만 구해주면 되는 거야? 교점만 구해주면 되는 거야. 여기에서 교점만. 무슨 말인지 알겠어? 그래서 교점 구해주시면 여기가 마이너스 이 와이니까 이거 두 배를 하자. 그래서 너희가 얘들아 위아래를 더하면 오 엑스 빼기 십이 영이니까 x는 몇 나와 얘들아? x가 이 나오게 되는 거 맞아? 여기 x에다가 이 넣어주면 y는 몇 나오니? 영 나오지. 그러니까 너희는 얘가 항상 지나는 점이 이 영이구나 라는 걸 알아주는 게 얘들아 굉장히 이제 중요한 거라고. 무슨 말인지 알겠어 얘들아? 그래서 방금 공식을 외웠다면 오백칠십일 번을 내가 되게 길게 풀었는데 앞에 복습까지 하면서 요거를 꼭 좀 풀어줬으면 좋겠어. 별게 없어 얘들아. 그냥 이거 아는 게 우리의 목적이야. 그래서 일단은 여기 좀 해서.